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또 정기 점검이 행해진 만큼 점검과 함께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업데이트 내역, 신규 이벤트, 신규 상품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업데이트 내역이다. 경쟁전 시즌 팔이 열렸다. 이번 경쟁전은 최신 모드인 투혼전 방식으로 진행되며 초단 이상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한다. 이에 따라 많은 시스템이 변경되었는데 먼저 피브이피 계급 점수 시스템이 바뀌었다. 이제 초단 이상 계급은 피브이피 계급 점수를 획득하지 않고 피브이피 경험치를 바로 획득하며 다음 랭킹 진급에 필요한 피브이피 경험치를 획득하면 즉시 진급한다. 피브이피 경험치는 증명의 전장 콘텐츠와 피브이피 섬을 통해 획득이 가능하다. 또 새로운 시즌을 맞이해 진짜 오랜만에 증명의 전장 유아이가 변경되었다. 한 이 초 정도 변경된 디자인을 확인하고 피브이피 정보 유아이 또한 시즌 정보 유아이로 변경되었으니 이 초 정도 확인하길 바란다. 그리고 증전 교환 상점에서 교환할 수 있는 물품에 사티어 물품이 추가되었고 피브이피 섬의 협동 퀘스트를 통해서도 용기의 주화를 획득할 수 있게 변경되었으며 외에도 용기의 주화를 획득할 수 있는 주간 반복 퀘스트가 추가되었다. 이렇듯 이번 시즌은 생각보다 열심히 준비한 게 눈에 보이니 평소에 피브이피에 대해 관심이 있었던 사람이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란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다이나믹 섬의 입장 방식 변경 소식이다. 환각의 섬, 두키섬, 알라케르 등등 특정 시간에만 입장할 수 있는 섬이 있었는데 그 섬들이 항상 입장할 수 있는 일반 섬으로 변경되었다고 한다. 다만 입장만 언제든지 할 수 있을 뿐 해당 섬에서 진행되는 협동 퀘스트 등은 여전히 진행 가능한 시간이 고정되어 있다. 또 이러한 변경에 따라 두키섬, 무릉도원이 출현하는 곳 역시 한 군데로 고정되었다. 두키섬은 플레체와 베른 북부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무릉도원은 쿠르잔 대륙 밑에 폭풍우 해역으로 가면 된다. 다음은 회상의 서 소식이다. 이제 파후할범과 유지할멈의 호감도 관련 연출 팔 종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업데이트 내역은 대강 살펴봤으니 다음으로 신규 이벤트를 살펴봐야 하는데 없으니 다음으로 신규 상품을 살펴봐야 하는데 없으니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